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어제 오늘 도로에 부쩍 차가 많이 한산해진 듯한 느낌이에요. 요즘 전국적으로 코로나 환자가 많이 발생을 하다 보니 도로에 차도 많이 줄어든 느낌인데요. 여러분들의 건강은 어떠신지 염려가 되는 하루입니다. 모쪼록 건강한 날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도 몇 가지 준비된 아이들 있어서 영상 준비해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몇 가지 준비된 아이들 가격 안내해 드려 볼게요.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매직잼 골드 군생입니다. 저희 매장에서 12,000원 판매했었던 아이들인데요. 조금 할인해서 10,000원에 할인된 가격으로 보내드려 볼게요. 레티지아의 교배종이라서 생김새 많이 비슷하지만 레티지아와는 다르게 요렇게 노랗게 물이 드는 특징이 있는 아이죠. 매직잼 골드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2,000원에서 10,000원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고요. 수량이 많지는 않아요. 머리 6개, 5개, 6개, 좀 많은 아이는 7개 정도도 보이네요. 매직잼 골드 군생 오늘은 10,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얼마 전에는 제가 맵이나 금 머리 하나짜리 아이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은 군생 소개시켜 드려 볼게요. 요렇게 머리가 3개, 4개, 혹은 요 아이는 조금 많네요. 5개, 요렇게 달린 군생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0,000원이에요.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예요. 화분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금 잘 들어가 있고 머리 3개 이상의 군생, 맵이나 금이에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5에서 6cm 정도 아이들, 맵이나 금이었습니다. 러블리베어 군생을 소개해 볼게요. 러블리베어 요즘 머리 하나에 보통 10,000원 이상 하는 아이들인데요. 요렇게 보시게 되면 머리 3개 정도 되는 군생으로 제가 준비해 봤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5,000원이에요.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8에서 9cm 정도 나오는 러블리베어 군생. 물이 들면 살짝 금기 같은 그런 느낌도 드는 아이이고요. 빨갛게 물이 들어서 정말 이름처럼 사랑스러운 러블리한 아이가 아닐 수 없죠. 러블리베어 3두 이상 군생 15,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화이트팜 군생입니다. 제법 짱짱하게 굳혀져 있고요. 요 아이들 가격이 제법 나가는 아이들이라서 요렇게 머리 4개, 5개 되는 군생 정도이면 보통 3만원 정도 생각하셔야 되는데 제가 초가을에 입고시킨 아이라서 2만원에 받아보실 수 있게 입고되었고요. 역시 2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다만 많이 판매되고 수량이 많이 남아있지는 않아요. 수량 4개 남아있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2만원이에요. 사이즈 보시면 사이즈 대략 12cm 정도 나오는 아이고요. 12, 13 정도 나오는 아이인데요. 정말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예쁘고 사랑스러운 화이트팜 군생 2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이런 변이금을 좋아하시는 구독자님이시라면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자연 군생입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2만원이고요. 저희 매장에 입고된 지 오래되어서 지금 아가도 처음보다 많이 달았네요. 제법 대식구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도 많이 컸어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사이즈 지금 12cm 정도 나오는 라즈베리 아이스 변이금 자연군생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2만원입니다. 며칠 전에 영상에서 첼로 안내해드려서 판매했었는데요. 요 아이 첼로입니다. 벌써 요렇게 피멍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첼로는 요렇게 피멍이 드는 매력이 있는 아이죠. 얼마 전에 판매한 첼로보다 사이즈가 2배 이상 큰 아이이고요. 성체에 가까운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판매 가격 2만원이고요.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보시게 되면 사이즈 10cm 조금 넘는 아이들이네요. 요 정도 사이즈이면 보통 첼로 아직 시중가 3만원 정도 물고 있을 텐데요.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2만원에 지금 판매되고 있습니다. 첼로 2만원이고요. 수량은 4개 있어요. 며칠 전에 펜지 군생 묵은 아이가 입고되었었는데요. 워낙에 묵은 아이다 보니 농장에서 요렇게 하엽 정리를 못해서 보내주셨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어쩔 수 없이 제가 영상에 담는 걸 하루 이틀 미룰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워낙에 주인장이 조금 <laughs> 게으르고 일이 많다 보니 이제서야 영상에 담는데요. 오늘도 요렇게 영상에 담을 아이들 몇 아이만 이렇게 하엽 정리해봤더니 깔끔하니 예쁘네요.
머리 5개, 6개 이상 정도 되는 펜지 군생 묵은 아이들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8,000원인데요. 가격 대비 정말 물듬 너무 예뻐서 사랑스러운 아이가 아닐 수 없습니다. 펜지 군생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8,000원이고요. 사이즈 보시면 13, 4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네요. 펜지 군생 묵은 아이였습니다. 얼마나 달달하고 사랑스러웠으면 이름이 아이스크림일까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아이는 아이스크림이라는 이름을 가진 다육이에요. 정말 물들었을 때 살구빛으로 달달하게 물이 들죠. 지금 보시는 요 아이, 지금 저희 매장에서 조금 묵혀진 아이인데요. 요 아이도 이제 이렇게 물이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좀 더 살구빛이 강해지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통통해지고 짧아지는 아이스크림 쌍두 아이들이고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7,000원이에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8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농장에도 수량이 많지 않네요. 만나보실 수 있는 수량 6개 준비되어 있고요. 7,000원에 만나보실 수 있어요. 멀로 삼두 자연군생입니다. 아시다시피 멀로 요렇게 삼두 정도 되는 자연군생 보기 어렵잖아요. 저희 날개다육 매장에 얼마 전에 입고되었었던 아이들인데요. 많이 판매되고 요렇게 네 아이만 남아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10,000원이고요. 사이즈도 요 화분이 제법 큰 화분인데 여기에 가득 차는 사이즈예요. 10cm 정도 되는 아이들이고요. 조금 큰 분에 심어주시면 얼굴 제법 커질 수 있는 멀로 자연군생입니다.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10,000원이에요. 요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어가는 아이는 아델이라는 아이입니다. 저희 매장에 꽤 많은 숫자 입고되었었는데 다 판매되고 이제 마지막 남은 요 아이 하나예요. 철화에서 풀려서 자연군생이 된 아이라서 얼굴이 굉장히 많은 아이이고요. 더 빨갛게 물이 들면 정말 부케처럼 예쁜 아이가 아닐 수 없죠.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30,000원이고요. 요 정도 사이즈면 중대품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3cm 정도 되는 아이예요. 아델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30,000원입니다. 지금 영상에 담아진 아이는 스타마크 자연군생입니다. 멀로의 사촌 정도 되는 아이인데 멀로보다는 조금 더 맑고 투명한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벌써 요렇게 겨울에 접어드니 맑아지는 느낌이 남다른데요. 살구빛으로 물이 들고 멀로는 살짝 탁한 느낌으로 물이 든다면 이 스타마크는 맑은 살구빛으로 물이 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분가루도 조금 연하게 생기는 아이이고요. 지난 봄에 이 아이 찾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셨었던 아이죠. 스타마크 3두 이상 자연군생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으네요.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이 아이 작은 아이에 속하는 아이인데요. 사이즈 보셨을 때 대략 8, 9cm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에요. 스타마크 보시다시피 18,000원 저희 판매하고 있었는데 할인된 가격 15,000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한동안 바쁘다는 핑계로 눈 맞춤 해주지 못했더니 요렇게 예뻐진 모습으로 오늘 저를 반겨주는 아이들이네요. 수량 두 개뿐인 아이들이긴 한데요. 아미스타, 군생, 묵은 아이들입니다. 사이즈 정말 좋고요. 목대 형성된 아이들인데 조금 깊게 심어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목대가 잘 보이지는 않네요. 그런데 묵은 아이라서 색감 요렇게 예뻐요. 아미스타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20,000원입니다. 사이즈 제법 좋은 아이인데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14에서 15cm 정도 나오는 중대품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미스타 군생 수량은 2점이에요. 마디바 자연군생 대품입니다. 사실 마디바가 요정도 사이즈에 요만한 로젯 있는 아이 보기 힘든데요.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정말 촘촘하게 잘 형성된 아이죠. 판매 가격 50,000원, 제법 착한 가격에 입고가 되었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시켜 보겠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5cm 정도 되는 아이네요. 마디바 3두 자연군생 수량은 2점 있어요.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은 50,000원이고요. 마디바 묵으면 묵을수록 돌기처럼 혹은 주름처럼 이렇게 잎장이 변하는 거는 잘 알고 계시죠? 이 아이도 제법 묵은 아이라서 곧 잎장에 주름이 잡힐 것 같네요. 멋진 아이 마디바 군생이었습니다. 어느새 우리에게 일상이 되어버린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겨운 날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모쪼록 우리 구독자님들 용기 잃지 않는 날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늘 건강하고 행복한 다육 취미 생활을 응원하면서 저는 좀 더 예쁘고 다양한 다육이들 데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볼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따뜻하고 건강한 저녁 되시기 바라면서요. 다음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바이바이.